만약에 이 집을 보시고 계약을 안 하신다면 그분은 집을 사러 오신 손님이 아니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가평은 저와 상의하십시오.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입니다. 가평 전문가의 엄선한 추천 매물. 오늘은 궁전 같은 전원주택입니다. 마치 유럽의 궁전을 보는 듯한 럭셔리한 전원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all 대리석, 전부 대리석이에요. 심지어 울타리도 대리석입니다. 정원에 많은 조각상까지 마치 중세 유럽의 건축물을 보는 것 같아요. 궁전 같은 집이에요. 잠시 후에 내부도 보시겠지만 내부 인테리어도 궁전같이 럭셔리합니다. 자, 여기에 남향으로 전망까지 예술이에요. 주인분께서 토지를 매입하여서 직접 지으신 집인데요. 대지가 114평, 도로 지분 없는 알땅인데 114평인데 주택 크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대지 면적이 좀 적은 게 아닌가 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 땅을 선택하신 이유가 이 전망, 이 view를 보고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이 땅으로 선택을 하셨답니다. 자, 2015년도에 건축한 주택인데요. 그 당시는 지금의 건축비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될 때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당시에 3억 7천이 들어간 집이에요. 즉 지금 3억 7천으로는 흉내도 낼 수 없는 어림도 없는 건축비고요. 더 직설적으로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자, 지금 토지를 매입해서 전원주택을 건축을 계획 중이시라면 그냥 이 집 사십시오. 돈 버시는 겁니다. 자, 궁전 같은 럭셔리한 주택에 남향에 또 예술 같은 전망에 활용정점 마침표를 찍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서울 접근성. 서울 잠실 롯데 기준으로 51km, 1시간이 안 걸려요. 자, 향후 제2경춘 청평 IC가 이 집에서 약 2km 지점에 개설이 될 예정이고요. 지금도 물론 접근성이 좋지만 향후에 더 좋아질 계획이고요. 자, 녹수계곡으로 계곡으로 유명한 이 마을, 인접시내 전철역, 청평역까지 7km 10분 거리입니다. 자, 그럼 매물 상세 내역 빠르게 살펴보고 궁전 같은 주택 내부, 외부, 필드에서 체감할 수 있는 조망까지 현장 필드 영상으로 안내 이어가겠습니다. 자, 상세 내역 보겠습니다. 대지 면적 114평, 도로 지분 없는 알땅이고요. 건평 43평, 2층, 그리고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외벽은 전부 다 대리석이에요. 방향, 남향, 난방, 기름, 수도, 지하수, 사용승인은 2015년 8월, 방이 4개, 욕실이 2개, 창고가 외부 창고가 하나가 있습니다. 주목대지고요. 자, 특징으로는 전부 대리석, 외부는 전부 대리석입니다. 자, 유럽의 마치 궁전 같은 그런 주택이에요. 자, 남향으로 아주 view가 환상적인 view, 조망권을 갖췄고요. 자, 7년 전 건축비가 3억 7천이 들어간 집이에요. 아주 극강의 가성비, 강력 추천 매물입니다. 건물 상태 아주 좋고요. 자, 마을 앞에 그 유명한 계곡이 있어요. 녹수 계곡에 있는 그 녹수계곡 마을이고요. 편리한 접근성과 생활 인프라를 갖췄습니다. 자, 서울 접근성 51km 1시간이 안 걸려요. 그리고 인접 시내 청평역 7km 10분 거리입니다. 자, 매매가 원가 이하로 거래합니다. 3억 6,500에 거래하겠습니다. 자, 현장 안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해당 주택 우선 진입로 한번 볼게요. 자, 진입로 완만하게, 자, 아스콘 포장으로 완만하게 이어지고요. 자, 이 집의 이 도로에서 이 아스콘 포장된 이 도로에서 바로 내 주차장으로 진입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주차하시고 도로 지분 없는 알땅이에요. 자, 알땅 114평 대지. 자, 주차를 하시고 대문을 들어오시면, 자, 우선 먼저 전망 한번 보실게요. 자, 전망 가히, 예, 탁 트인 view가 남향에 탁 트인 view가 압권입니다. 자, 아래 땅, 아래 필지들이 한 거의 뭐 한 2층 높이 정도 돼요. 예, 뭐 앞에도 마찬가지고 전혀 조망에 간섭을 줄 수가 없습니다. 자, 마치 중세 유럽의 궁전을 보는 것 같습니다. 전부 대리석이에요. 울타리도 대리석이에요. 자, 정원에 이런 그 조각상까지, 집도 집이지만 집도 올 대리석에 마치 궁전 같은 집이지만, 정원도 마치 중세 유럽의 그런 집과 굉장히 잘 어울려요. 철근 콘크리트조에 전부 대리석, 올 대리석이에요. 너무 대리석이라 집은 잠시 후에 들어가 보겠고, 자, 우선 전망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남향으로 앉혀진 남향집이고요. 잔디 마당, 도로 지분 없는 알땅이다 보니까 114평이지만 그렇게 협소하지 않아요. 자, 이쪽이 남쪽, 앞쪽인데, 자, 보시는 것처럼 아래에 이제 포도밭이 있는데 거의 2층 높이입니다. 2층 높이. 아래쪽 바닥에서부터 2층 높이라 뭐 전혀 간섭을 줄 수가 없는, 전망에 간섭을 줄 수가 없는, 예, 그런 위치예요. 자, 그리고 울타리도 전부 다 대리석으로, 와, 대리석 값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을 것 같은데 울타리도 전부 다 대리석이에요. 자, 여기는 창고. 자, 정화조가 있고 여기는 보일러실. 자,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요. 그리고 창고입니다. 네, 뭐 제초기, 예초기도 있고요. 자, 이렇게 그 창고가 있고, 울타리가 자, 이 경계대로 뺑 돌려져 있어요. 이 대리석 울타리가 경계대로 펜스가 아닌 대리석 울타리로 돼 있고요. 튼튼합니다, 울타리가. 남쪽 전망. 자, 그리고 이 아래에는 그 주종천 계곡이 흘러요. 아주 큰 계곡이. 지금 저 건너편 도로가 그 계곡 건너편에 있는 도로예요. 자, 대리석으로 지은 42평 철근 콘크리트 집입니다. 전부 대리석이에요. 자, 그럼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이, 깜짝이야. 진짜 긴 줄 알았네요. 자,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꽤 더운데 내부 들어보니까 시원해요. 철근 콘크리트 집에 밖에는 아까 보신 것처럼 전부 대리석이고요. 자, 내부 인테리어도 굉장히 럭셔리해요. 자, 거실이고요. 자, 남향입니다. 남향으로 만신 집이에요. 자, 거실에서 보는 조망. 자, 소파에 앉아서 한번 볼게요. 자, 소파에 앉아서 보는 거실입니다. 42평. 집이 꽤 커요. 자, 거실에서 바라본 조망이고요. 자, 화이트 톤에 주방이 거실보다 주방이 더 넓어요. 자, 전부 내부는 벽지가 아닙니다. 전부 나무예요. 자, 나무 친환경 칠을 한 나무고, 자, 이곳은 싱크 벽지로 된 방이라고 하기에는 바닥은 전부 대리석입니다. 자, 바닥은 나무 그 마루가 아니고, 자, 바닥은 다 대리석이에요. 자, 그리고 주방이 거실보다 더 넓어요. 자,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고 계시는 주택인데 뭐 살림도 제법 있고, 자, 계단 밑에 이런 수납 공간도 넓은 계단 밑을 다 활용하셔서 그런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1층 화장실.
자, 여기가 1층 화장실이고요. 자, 1층에는 방이 하나인데, 자, 방이라기보다는 뭐 한 서재 정도의 공간으로 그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일단 뭐 방은 방입니다. 예, 이렇게 방이 하나가 있고요. 공간, 1층 공간이 있고, 자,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참 특이한 부분이 많아요. 자, 2층에 이렇게 올라와 보시면, 자, 천장에 썬루프처럼 창이 있어요. 자, 이곳으로 이 조명 등을 안 켜도 굉장히 밝아요. 네, 이쪽에 이런 그 썬루프 같은 창이 있고요. 자, 2층에 샹드리에와, 야, 이 내부 인테리어가 아주 럭셔리합니다. 자, 1층에 첫 번째 방. 침실에서 바라보는 조망입니다. 자, 침대에 누우시면 하늘의 별을 보시면서 주무실 수가 있어요. 1층, 2층의 첫 번째 방. 그리고 2층의 욕실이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어요. 미닫이 문인데 1층보다 넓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샤워 부스도 있고, 1층은 화장실이 좀 작았는데 2층에 그 욕실이 널찍해요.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2층에 침실이 또 하나가 있어요. 방이 이쪽으로도 창이 있고, 이쪽 계곡 쪽에도 창이 있고, 남쪽으로도 창이 있어요. LG 지인 샤워고요. 자, 2층에서 바라보는 조망. 단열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지금 시원해요. 밖에가 더운데 내부는 아주 시원해요. 그리고 2층에 세 번째 방. 그냥 1층에 방이 하나가 있고, 자, 1층은 전부 타일이었거든요. 자, 1층은 바닥이 다 그 대리석이었어요. 하지만 2층은 다 나무 마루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2층은 다 마루입니다. 자, 방도 역시 이렇게 다 마루죠. 자, 1층은 타일, 2층은 마루. 1층, 방금 전 1층하고 똑같은 구조의 서재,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방이고요.
자, 이 벽 두께 한번 보십시오. 벽 두께. 자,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외벽은 전부 대리석으로 마감한 집인데 벽 두께가 상당합니다. 자, 그리고 2층 발코니. 자, 지금 보시면 베란다가 깨끗지는 않죠. 이 관리 상태가, 이 청소 상태가 깨끗지가 않은데 자주 못 오세요. 네, 이거를 매매를 하시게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자, 자주 못 오십니다. 그래서 밖에 아주 그 잡초라든가 아주 심하지 않을 정도만 아주 가끔 오셔서 이렇게 관리를 하는 정도예요. 자, 그거 좀 감안해서 보시고요. 자, 이렇게 내부 외부 다 살펴봤습니다. 자, 현장 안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촬영 무료입니다. 영상 제작 또한 무료고요. 매물 접수, 중개 상담 언제든 좋습니다. 전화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아울러 가평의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다면 가평 전문가와 상의하십시오. 빠른 거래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은 부탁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